안녕하세요. 달라스에서 아동발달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애나킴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국 유학하면서 어학연수했을 때 만났던 너무 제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어떤 교수님에 관해서 그 교수님과 함께했던 어떤 에피소드를 여러분들하고 나눠보고 싶어요. 제가 처음 미국에 와서 이제 어학연수를 시작하는데 저는 30, 31 정도 됐고 다른 이제 한국에서 온 유학생들은 저보다 정말 한 10살은 어린 거예요. 가장 어린 친구는 만으로 16살이었어요. 16살이 어떻게 미국에 와서 어학연수를 하는지 궁금해서 물어봤더니 그 친구는 한국에서 검정고시로 중학교 과정, 고등학교 과정을 다 이제 패스했대요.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어학연수하고 대학을 다닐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는 제가 아들이라고 불렀어요. 좀 아들뻘이라고 느껴져가지고. 근데 그만큼 정말 젊고 어리고, 젊다 못해 어리고, 그 친구들 막 영어도 너무 잘하고, 학교에서 영어 공부한 지 진짜 얼마 안 된 친구들이잖아요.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서 영어 학원을 다녔어도 그 공부의 강도가 다르잖아요. 거의 직장인이 영어 학원 다니면은 취미반이죠. 거의 그냥 여가 생활? 그냥 그 정도로만 공부하다가 왔다가 막 학교에서 막 수능 영어 막 공부한 지 얼마, 공부는 이제 끝낸 지 얼마 안 된 친구들, 아직도 수능 영어가 기억난다는 친구들하고 함께 하려니까 너무 이제 걱정도 되고, 아, 내가 저 친구들만큼 할 수 있을까? 저 친구들은 정말 잘하는 것 같은데 나도 할 수 있을까? 이게 너무 걱정이 컸는데, 그때 이제 교수님 중에서 Sheri Van Court 교수님이라고 계세요. 브룩헤븐에. 그분이 저를 굉장히 많이 좀 예뻐해 주셨어요. 근데 그분은 이제 모든 학생을 다 예뻐해 주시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나이도 있고 또 영어도 못하는데 성실히는 한단 말이에요. 정말 저는 정말 성실했어요. 출석을 거의 100% 하고, 아마 그 교수님 수업은 정말 100%였을 거예요. 그 과제도 항상 온타임에 내고, 맨날 수업 맨 앞줄에 앉아서 교수님을 뚫어져라 쳐다보는 학생이 저였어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교수님께서 저를 정말 이렇게 잘 챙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언젠가는 학교 안에서 이란 사람들끼리, 그 교수님이 이란에서 오신 분인데, 이란 사람들끼리 모여서 하는 어떤 조촐한 파티 같은 게 있었어요. 그냥 이란 유학생도 오고, 그냥 캠퍼스 밖에 사는 교수님의 지인분들인데 이란 출신의 분들도 오시고, 그래서 이제 자그마한 파티가 열렸는데 저도 거기 따라가게 된 거죠. 그래서 저 말고도 한국 학생 몇 명 더 있긴 있었어요. 근데 파티 중에도 교수님이 저를 계속 본인의 어떤 이란 지인분께 저를 소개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서 나중에 파티가 끝나가서 이제 굿바이 인사하는데 저보고 너는 도대체 언제 이란 사람이 될 거야? 라는 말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 이제 보고 와, 진짜 교수님이 애나를 마음에 들어하나 보다 저런 말씀까지 하시고, 이제 그런 말까지 이제 나올 정도로 저를 좀 많이 예뻐해 주시고 항상 신경 써 주셨어요. 그래서 어느 날은 수업 시간에 objective, subjective라는 단어를 공부하는데 이게 주관적, 객관적 이런 단어 뜻이잖아요. 그래서 교수님이 칠판에다가 쓰시는데 애나는 객관적으로 참 착한 사람이다 이렇게 쓰신 거예요. 그래서 정말 교실이 술렁였어요. 그래서 어떤 애는 이제 교수님이 잘못 말씀하신 줄 알고 뭐라고 하려고 했더니 교수님이 애나는 정말 객관적으로 착하지라고서 다시 못을 박으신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다 그때 아, 이제 애나는 추천서 걱정 없겠다 이런 말 했었어요. 왜냐면 그분이 달라스 커뮤니티 컬리지에 있는 이 어학연수 프로그램을 최초로 이제 만드신 분이라서 달라스 커뮤니티 컬리지 안에서도 입지적이신 분이고 이 달라스 지역에서도 꽤 이제 이름 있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아이들이 아, 애나는 좋겠다, 뭘 했길래 이런 말 해도 저는 진짜 뭘 한 게 없어요. 그냥 열심히 공부하고 수업 듣고 교수님 수업 시간에 졸지 않으려고 정말 노력하고 맨 앞에 앉아서 정말 교수님이 나중에는 다른 애들을 쳐다볼 수 없을 만큼 저만 보면서 1대1 수업하듯이 그 정도로 교수님 정말 뚫어져라 쳐다보고 교수님이 좀 이렇게 칠판에 화이트보드에 많이 쓰시는 편이시거든요. 그거 다 받아줬고 그러니까 제가 교수님한테 인간적으로 뭘 해드린 게 아니라 학생으로서 진짜 최대한 성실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했어요. 근데 그 모습을 보시고 예뻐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교수님께서는 어학연수 이제 과정도 몇 개 맡아서 하시고 칼리지 수업도 하나 맡아서 하세요. 그래서 제가 그분께 이제 어학연수 수업도 듣고 칼리지 레벨 갔을 때도 칼리지 수업 하나 들었고 그래서 교수님하고 한 1년 정도 이제 같이 공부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동안 뭐 같이 뭐 파티 같은 거 하면 참석도 하고 뭐 자원봉사 하게 되면 자원봉사도 하고 그래서 좀 안면은 있었는데 언젠가 이제 교수님이랑 이제 더 이상 수업을 같이 안 듣게 되고 교수님이랑 뭐 얼굴도 자주 못 보게 됐는데 어느 날 이제 우연히 캠퍼스에서 이제 교수님을 만나게 된 거죠. 그래서 교수님한테 이제 인사도 하고 뭐 그냥 일반적인 얘기하고 있었는데 교수님이 저한테 갑자기 이제 물어보시는 거예요. 너는 이제 앞으로 뭐 할 거야? 이제 어학연수도 끝나고 커뮤니티 컬리지에서 이제 칼리지 수업도 듣고 있고 하니까 앞으로 뭘 할 거야? 라고 이제 저의 계획을 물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 요즘 미술 치료에 너무 관심이 있는데 영어가 안 돼서 미술 치료사는 못 될 것 같아 라고 이제 교수님한테 말씀드렸어요. 교수님께서 너는 될 수 있어 라는 말을 정말 예지자가 어떤 미래를 보고서 확신에 차서 정말 어떤 예지를 해주듯이 정말 어떤 마법을 걸듯이 너무 확실하게 너는 치료사가 될 수 있어 라는 말을 저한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운데 나 아직 영어가 너무 미숙하고 치료사가 되려면 석사도 해야 되는데 내가 마스터까지는 못할 것 같아. 나는 그렇게까지 영어를 할 수가 없어 라고 교수님한테 반박을 했어요. 근데 교수님께서 이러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나 봐요. 왜냐면 그때가 정말 저희가 떼양볕 아래 <laughs> 서 있었는데 교수님께서 저를 붙잡고 정말 마법의 주문을 걸듯이 계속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너는 될 수 있다고. 너는 지금도 잘하고 있고 그전에도 잘했었고 너는 정말 성실하고 너는 이거에 대한 열정도 있고 나는 너가 사람을 정말 좋아하고 사람을 잘 돕는다는 것도 알고 있고 너는 충분히 치료사가 될 자격이 있고 하면서 혹시 제가 치료사가 되지 않을까 봐 정말 계속 너는 할 수 있다는 말을 그 자리에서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고마워, 고마워, 교수님 너무 고마워. 그러고서는 오히려 제가 당황한 거예요. 나는 영어도 아직 부족하고 석사까지 공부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고 석사는 뭐 아무나 하나 하면서 교수님이 그렇게 강력하게 말씀해 주시는데도 교수님이 친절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지 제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교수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이제 마음에 혹시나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아니, 나도 뭐 석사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왜냐면 그렇게 오랫동안 한 30년 넘게 학생을 가르쳐 주셨던 분, 그러니까 학생을 이제 가르치던 분이시고 또 이 달라스 지역에서는 정말 입지적이신 분이시고 그런 분이 혹시나 나한테 그런 말을 해 주셨다는 건 나도 된다는 거 아닐까라는 어떤 희망은 있었지만 그래도 내가 어떻게 미국에서 대학원을 가고 미국에서 대학원을 졸업해서 치료사가 될 수 있지? 라고 제 자신은 믿지 못했어요. 이제 그러던 중에 일도 하고 뭐 상황이 이제 대학원을 갈 수 있게 됐을 때 이제 대학원을 진학하기 위해서는 이제 추천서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교수님이 생각났어요. 그 교수님이 혹시나 그 당시 졸업한 지가 한 7년 정도 됐었나? 한 6년, 7년 정도 졸업한 지 이제 커뮤니티 칼리지를 졸업한 지 이제 꽤 돼서, 그러니까 그분 수업을 안 들은 지가 이제 6, 7년 된 거죠. 그래서 나를 기억할까 하면서 이제 이메일을 썼어요. 그 교수님한테. 그래서 교수님 잘 있었어? 막 그러면서 나 이제 대학원 갈 건데 너가 그때 나한테 그렇게 말을 했잖아. 이제 교수님한테 영어로 이제 막 쓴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추천서 좀 써줘. 막 그 교수님한테 또 떼쓴 거예요. 그래서 교수님한테 그래서 이메일 썼는데 답장이 왔는데 얼마든지 써주겠다고, 몇 군데에다 쓸 거냐고. 이제 저는 UTD라고 이제 달라스에 있는 텍사스 주립대학 한 군데밖에 apply 안 했어요. 그래서 하나만 써주면 된다고. 근데 교수님이 어디 얼마든지 자기는 추천서를 써줄 수 있을 테니까 언제든지 부탁하라고 이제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교수님이 이제 그때는, 지금은 온라인으로 추천서를 쓰는 곳도 많은데 제가 대학원을 갈 때만 해도 온라인 양식을 다운받아서 교수님이 출력하셔가지고 아니면 뭐 타이핑 하셔가지고 그거를 봉투에다가 이제 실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봉투에 딱 봉해가지고 학생은 그 내용을 볼 수 없도록 이게 해서 이제 저는 그 봉투를 추천서를 이게 봉투에 담긴 추천서를 받아서 학교에 제출하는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교수님께 이제 추천서를 받으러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장미꽃 한 다발 사가지고 이제 교수님 찾아뵀어요. 이제 오피스로 가지 않고 교수님 이제 수업하시는데 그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짜잔 하고 나타나서 장미꽃 드렸죠. 이제 교수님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런 이벤트 정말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근데 저는 그 이벤트가 교수님이랑 알고 지내던 그 모든 시간 통틀어서 그때가 처음이었어요. 그전에는 정말 교수님이랑 교수님께 무슨 선물을 드린 적도 없고 편지를 드린 적도 없고 아무것도 한 적이 없고, 추천서 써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 그동안 나한테 용기를 너무 많이 주셨으니까 그런 게 감사해서 장미꽃 한 다발 사서 이제 수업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아이들 앞에 이제 선생님께 장미꽃을 드린 거죠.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그러니까 학생들한테 제 소개도 해주시면서 얘는 정말 열심히 살아왔고 앞으로 이제 치료사가 될 애라고 너무 또 단언하시면서 이제 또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추천서를 받으면서 정말 덜덜 떨었어요. 아, 내가 정말 이제 치료사가 될 수밖에 없구나. 교수님이 이렇게까지 말씀해 주시는데. 그래서 이제 그 추천서 받고 교수님이랑 인사하고 내가 꼭 대학원 붙겠다. 사실 그때는 저 대학원 붙을 자신이 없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수님이 이렇게 나를 응원해 주니까 붙을게! 그러면서 이제 나왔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Sheri Van Court 교수님께 저는 정말 많은 은혜를 입었어요. 그냥 도움 정도가 아니라 인생의 어떤 은혜를 받은 그런 기분이에요. 그래서 그분한테도 추천서 받고 다른 분들한테 받았는데 어쨌거나 SOP도 꽤 잘 썼고 추천서도 좋았겠죠. 왜냐면 제가 대학원을 붙으려면 뭐 SOP, 추천서, 영어 점수, 경력 이런 여러 요소가 있는데 정말 <laughs> 영어 점수가 너무 안 좋았었어요. 그런데 또 불구하고 붙었던 거는 영어 점수 말고 다른 게 다 좋았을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해요. 추천서도 정말 잘 써주셨구나라고 이제 저는 유추해요. 저는 그 내용이 뭔지 몰라요. 근데 너무 재밌었던 건 교수님이 저한테 그 추천서 막 뜯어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가 원하는 대로 써주겠다. 그래서 그러실 것까지는 없고 나는 너를 믿으니까 너가 잘 써줬을 거라고 나는 너를 믿어. 그냥 이대로 낼게 하고서는 그냥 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정말 그 교수님 만나서 저는 세상에 이렇게 선량한 사람이 있구나. 정말 나에게 득이 되지 않더라도 타인의 어떤 행복을 이렇게까지 빌어주는 사람이 있구나. 이런 분이 또 세상에서 어떤 부와 명예도 다 같이 누리고 정말 행복하게 사시는 걸 보면서 아, 이렇게 착한 사람도 잘 살 수 있구나라는 거를 그분 통해서 처음으로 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학원 갔을 때 대학원은 저희 학과 특성상 정말 교수님들이 다 너무 훌륭하세요. 그러니까 인품이 너무 좋으시고 정말 다 제가 존경하는 분들이세요. 저희 대학원 교수님. 그래서 만약에 제가 커뮤니티 칼리지 다니면서 그 Sheri Van Court 교수님이랑 어떤 인간관계를 맺지 않았으면, 그래서 이런 인간관계에 대한 어떤 연습이 안 되고 어떤 신뢰를 키우지 못했다면 대학원 갔을 때 좋은 교수님들을 만났을 때 내가 과연 그분들과 잘 지낼 수 있었을까? 어떤 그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그래서 대학원 다닐 때 정말 좋은 교수님들하고 함께 일하고, 그리고 그분들하고 잘 적응하면서 Sheri Van Court 그 교수님께 또 감사드렸어요. 정말 저를 키워주신 많은 교수님들이 계시는데 그 중에 가장 항상 저에게 큰 응원이 되어주셨던, 그리고 저에게 가장 첫 번째로 제 가능성을 믿어주셨던, 심지어 제가 제 자신을 믿지 못할 때도 제 가능성을 믿어주셨던 Sheri Van Court 교수님이 너무 고맙고, 그래서 그분한테 많이 어떤 선량함을 배웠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하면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다라는 말씀도 드리고, 이메일로 질문 드리면 이제 답변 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는데, 어떻게 보면 저한테 경제적인 이득이 되는 것도 없고 가끔 보면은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해야 될 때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일을 하는 게 즐거운 게 그 교수님한테 선량함을 배웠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미국에 올 때 사실 미국에 있는 사람이 알려주는데 큰 어려움 없이 알려줄 수 있는 정보가 한국에 계신 분들한테는 귀한 정보가 될 수도 있어요. 요즘에 인터넷 검색하고 인터넷 카페에 들어가면은 많은 정보가 있는 것 같지만 사실 그 정보의 퀄리티라던가 정보의 어떤 진실성이 좀 판단하기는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그런 분들에게 정말 미국에 오고 싶은데 미국의 어떤 정보를 어떤 구하고 싶은데 이럴 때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한테 가능하면 도움이 되고자 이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제 영상을 보시고 미국 유학에 관심 있으시거나 아니면 미국 유학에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제가 시간이 되는 한 제가 아는 선에서 이제 최대한 열심히 성실하게 이제 답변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간혹가다 이제 저한테 이제 지인분들도 물어보세요. 왜 유튜브를 굳이 하냐고. 그리고 아니면은 유튜브 할 때 광고를 어떻게 하면은 더 많은 사람을 단시간에 이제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 저는 제 유튜브가 막 이렇게 부풀려지는 걸 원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허수가 많이 생기는 것도 원하지 않고 뭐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뭐 수익을 창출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제 유튜브를 보시고 만약에 저와 같은 상황, 뭐 늦은 나이에 미국 유학이라던가 이민을 고려하신 분들께 제가 정말 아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저는 기쁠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그런 어떤 선량함의 기쁨, 그리고 타인을 응원하는 거를 정말 훌륭한 교수님한테 배웠거든요. 그래서 혹시 영상 보시고 미국에 대해서 아니면은 뭐 미국의 발달 치료에 대해서 어떤 거든 저와 관련된 거에 대해서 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은 이메일 주세요. 제가 정말 너무 기쁜 마음으로 답변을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